저는 생각보다 막 뭐 좋은 오피스, 막 좋은 막 이런 게 그렇게 중요한 사람은 아니더라고요.
음. 음.
예전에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되게 괴로웠거든요.
음.
아, 또 회사 가서 6시간 동안 회의하고. 근데 지금은 아침에 일어나서 아, 내가 정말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되게 긍정적인 변화고 되게 행복한 것 같아요.
음.
저는 막 너무 막 창업, 창업, 창업 하는 것도 되게 부적절한 것 같아요.
음.
그것도 하나의 도그마가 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도그마가 뭐죠? 안녕하세요. 월간 서른 서른비의 강혁진입니다. 오늘도 같이 이야기 나눌 분을 소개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김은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이제 에어비앤비를 그만두고 창업을 준비하는 과정에 가깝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제 컨트리 매니저로 다닐 때와 지금 아예 밑바닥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거랑 좀 굉장히 많이 또 다를 것 같아요.
네. 그쵸.
어떻게 좀 많이 달라요?
일단 되게 재밌어요.
재밌어요. <laughs>
<laughs> 막 아무것도 없는데 막 뭔가 이렇게 시작하고 만들어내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관리를 했던 때에서 벗어나서 좀 자유롭게 내 상상력을 막 펼칠 수 있고 이게 뭐 되든 안 되든 <laughs> 내 시간을 어떻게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오늘 여기도 뭐 일하다가 와서 하고 집에 와서 또 일하면 되는 거니까.
그쵸. 음. 음.
그래서 좀 그런 되게 자유로워진 것 같아요. 훨씬 더. 또 예전에 에어비앤비에서 컨트리 매니저로 특히 일할 때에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거를 100% 이렇게 말할 수 없을 때도 있잖아요.
음. 음.
왜냐면 내가 하는 말에 누군가한테 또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거, 그게 뭐 직원들이든 아니면은 네, 그쵸.
그쵸. 근데 말이 되게 중요하죠. 또 매니저가 하는 얘기니까.
예, 나는 이렇게 생각하지만 뭐 다르게 얘기를 해야 될 때도 있는 거고 회사의 그 직급이나 내 위치에 따라서.
음.
근데 지금은 좀 되게 정말 자유인인 거잖아요.
음.
그래서 되게 자유로워요. 되게 가벼워진 것 같아요.
음. 자유에서 오는 또 그런 반대급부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수입이 없다던가 사무실도 없고 내가 함께 <laughs> 뭔가 그게 되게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쵸. 네. 그쵸. <laughs> 네.
혼자 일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내가 왜 퇴사를 해가지고 뭐 <laughs> 이러고 있지 이런 생각 안 하셨어요?
네. 그 소울서칭에서 또 <laughs> 얻은 한 가지 그 러닝은 저는 생각보다 막 뭐 좋은 오피스, 막 좋은 막 이런 게 그렇게 중요한 사람은 아니더라고요.
음. 음. 음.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일하는 게 더 중요하지 막 엄청 막 삐까번쩍한 오피스와 뭐 이런 게 그렇게 중요한 사람은 아니더라고요.
음.
그래서 왜 퇴사를 했냐에 대한 후회를 한 적은 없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지 내가 후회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죠.
음.
뭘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고. 그래서 저도 직장 생활 한 10년, 11년 했으니까 뭐 돈을 그래도 어느 정도 벌어놨으니까 지금은 일정한 수입이 없어도 그냥 뭐 야금야금 쓰면서 <laughs> 버틸 수 있지만 사실 이게 지속 가능한 방식은 아니잖아요.
음. 음. <laughs> 그쵸.
지금의 이런 라이프 스타일이 되게 좋은데 이거를 지속 가능하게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고민을 계속 하고 있어요.
음. 그럼 지금 동시에 두 개 사업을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상황에서 예전에 회사 에어비앤비를 다니고 그 전에 했던 회사 생활들이 어떤 식으로 도움이 되고 있어요?
네. 네. 일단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제가 사업을 시작한 건 아니지만 제가 첫 번째 한국 직원으로 들어가서 거의 많이 알려져 있지 않았던 서비스를 이제 알리는 과정에 일을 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되게 많이 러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팬 한 명 한 명을 만들고 커뮤니티를 만들고 또 이제 플랫폼을 만드는 그런 경험들 분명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런 부분들이.
음.
그리고 저는 되게 이제 행운이게도 2012년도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보면 되게 스케일이 나지 않는 일들, 정말 사람들을 한 명 한 명 만나고 고객들을 만나서 이 사람들을 팬으로 만들고 이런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정말 이렇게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비즈니스를 키웠는지를 이제 봤으니까 그런 경험들이 지금 비즈니스를 함에 있어서 우리가 처음부터 진정성을 가지고 커뮤니티를 빌딩하고 한 명 한 명 팬을 만들자라는 마음으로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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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물론 이제 지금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니까 딱 보이지는 않지만 언젠가는 성과로 이어질 거라는 그런 확신이 있어요.
음.
생각보다 멘탈이 좀 <laughs> 좋은 것 같네요.
그러니까요.
그 경험을 한번 했다는 것 자체가, 예.
음.
그러니까 에어비앤비에서 배운 하나의 또 큰 게 에어비앤비는 정말 명확한 그 미션과 value가 있거든요, 회사에.
네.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미션과 value를 만들어서 이거를 지켜나가자.
음. 음.
그러면은 힘든 일이 오거나 의사결정을 해야 된다거나 어려운 상황이 와도 우리의 기준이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저 belong anywhere.
네, 이 가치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비즈니스를 하다 보면은 되게 쉽게 지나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이게 있었을 때 회사에 어떤 큰 도움이 되는지를 또 경험을 했기 때문에 채용이라든지 조직 문화 관리라든지 심지어 비즈니스 결정에 다 도움이 되더라고요.
음. 저도 이제 지난 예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비전이나 이런 미션 가치들을 제가 만드는 걸 담당을 해서 수립을 하기도 했었는데, 이런 것들이 직원들이 바라보기에는 그냥 또 뭐 몇 년 있으면 내년에 또 비전 바뀌겠지, 3년 있으면 바뀌겠지, 이 생각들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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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렇구나.
그리고 그 자기가 생각한 비전이 그 내 일과 연결돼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쵸. 맞아요. 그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어,
혹시 비전 만들 때 혼자 만드셨어요?
네.
아니면은 같이 만드셨어요?
저는 팀장님이랑 같이 만들었죠.
그쵸. 에어비앤비는 비전을 만들 때 전 세계 직원들, 에어비앤비 호스트, 에어비앤비 게스트 다 같이 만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과정이 거의 1년이 걸렸어요.
다 같이. 아,
그래서 저는 그것부터가 다른 것 같아요. 왜 저도 대기업 다닐 때 회사에 비전이 있긴 있는데 전혀 와닿지도 않고 약간 진짜 뭐 헛소리 하는 것 같고 <laughs> 헛소리까지는 아니지만 이게 내가 하는 일에 어떤 가치관이랑 어떤 연결이, 그러니까 전혀 괴리감이 너무 컸거든요.
음, 음. 그쵸. 그쵸. 이게 무슨 의미인데? 나랑 무슨, 어, 그니까요.
진짜 에어비앤비도 처음부터 비전이 있고 막 value가 있고 이랬던 건 아니고 이제 비즈니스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그런 것들을 만들었던 건데 그 과정 동안에 1년 동안 직원들 하나하나 인터뷰하고 호스트와 게스트들도 인터뷰를 하고 심지어는 에어비앤비를 아직 안 써본 사람들도 인터뷰를 하고 이런 과정이 사실은 되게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한국 같으면은 그거 그냥 팀장님이랑 이게 그쵸, 대리 과장해서 그쵸.
음, 음, 음. 맞아요. 해가지고, 후딱후딱 해가지고 보고하고, 이렇게 하죠.
예. 그래서 그것부터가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모든 의사결정이라든지 비즈니스의 방향이 되게 얼라인 돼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를 많이 배웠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비즈니스를 만들어 가면서 이 미션과 이런 비전, value 이것들과 비즈니스 모델, 우리의 커뮤니티 이거를 다 얼라인 되게끔 만들자.
얼라인 되게.
그런 꿈을 갖고 있죠, 지금.
그러니까 그걸 또 배운 거네요.
<laughs> 네, 맞아요.
이게 정말 중요하다.
네, 그리고 이게 직원들도 저도 그래서 직원으로 일하는 동안 되게 행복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하고 있는 사업도 잘 돼서 다른 직원분들이 들어온다든지 할 때 어떤 기준으로 사람을 뽑을 건지, 어떤 그런 가치를 전달하고 싶은지, 그런 것들이 사실은 되게 간과하기 쉽지만 되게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많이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특정한 요새 많이 하는 컨텐츠 마케팅이니 퍼포먼스 마케팅이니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좀 더 skillful한 거에 가까워서 전문가들을 데려와서 쓸 수도 있어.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비전을 세우고 그걸 가치에 맞게 모든 조직 내에 있는 구성들을 얼라인하는 건 전문가를 이렇게 데려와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닌 것 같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그건 정말 창업자가 하거나 내부 구성원들이 해야 되는 일인데 아마 그게 되게 큰 자산이 되어 있는 것 같네요, 은지님한테.
맞아요. 네, 네. 빛을 보는 날이 오겠죠.
아, 오겠죠. 와야죠. 돈 벌어야지.
<laughs> 네.
돈은 벌어야 돼.
아, 그쵸. 아, 저도 그건 생각, 저도.
비전만이 최고가 아니고 비전에 얼라인돼서 좋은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고 좋은 사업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그래도 창업을 하고 이제 회사를 나와서 좀 힘든 점들은 없었어요?
힘든 점들은 제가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당연히 수입이 없고 이런 것들은 단기적으로 쫄릴 수는 있겠지만 이게 힘들었던 거는 없는 것 같고, 저는 또 되게 운이 좋게 주변에 퇴사한다고 했을 때 다 응원해주고 사업을 한다거나 했을 때도 조언도 많이 해주고 해서 그렇게 힘들었던 건 없는데, 이제 가끔씩 그래도 미래를 또 생각하면은 아, 진짜 잘 될까?
네.
또 요즘 코로나 때문에 모든 상황이 되게 불투명해졌잖아요.
그쵸. 너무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네, 코로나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코로나가 제일 힘들어.
코로나. 근데 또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좋은 내실을 다지는 기간이 될 것 같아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 퇴사하면 좀 장밋빛이구나 이게 아니고, 그러니까 퇴사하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월급도 뭐 주는 사람도 없고, 지금 은지님 같은 경우는 누가 뭐 돈 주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 절대 아니죠. 네. 그쵸. 맞아요. 아니죠.
그럼 일도 그냥 혼자 해야 되고 누가 시키는 일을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 되고 하다 보니, 근데 힘들지 않다는 건 저도 공감은 가는 게, 오히려 내가 뭘 해야 될지 방향성을 잃으면 너무 힘든 것 같고, 근데 방향성이 있으면 그냥 과정이라고 생각해 나가니까 별로 힘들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쵸. 네. 예전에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되게 괴로웠거든요.
음,
아, 또 회사 가서 6시간 동안 회의하고.
음,
근데 지금은 아침에 일어나서 아, 내가 정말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되게 긍정적인 변화고 되게 행복한 것 같아요.
음, 그 되게 즐거운 건 내가 만든 무언가를 누군가 돈 주고 살 때, 무형이든 유형이든 헤이요트에서 요트 프로그램을 누가 돈 주고 가입을 하거나 내가 만든 상품을 살 때 엄청 기쁘잖아요.
아, 그쵸. 아, 맞아, 맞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게 돈을 벌어서 기쁜 게 아니고 내가 만든 가치를 누가 인정해줬구나 하잖아요.
그쵸. 맞아.
그래서 저도 월간 서른에 누가 오는 사람들 2만 원, 3만 원 내고 오시는 분들 아니면 또는 제 강의를 듣겠다고 연락 오면 너무 기뻐요.
맞아요. 그쵸.
너무 힘이 나고.
그쵸. 그리고 내가 만든 가치가 누군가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게 되게 뿌듯하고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쵸. 퇴사에 대한 고민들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네.
그리고 내가 뭐 하는 사람이지? 직장인들 가장 고민이 그거잖아요. 뭐 먹고 살지? <laughs> 월급 받고 있는데.
그쵸. 맞아, 맞아, 맞아.
그 고민을 하고 있는 우리 또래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해줄 수 있는 이야기가 있다면.
네. 일단 제가 빨리 서비스를 만들어서 런칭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이 100명이면 100명 다 유니크한 자기만의 욕망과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한국 사회의 특징이 이제 워낙 어렸을 때부터 비교하고, 그러니까 뭔가 잘하는 거라는 게 되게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게 되게 허상이라는 거를 좀 깨달는 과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진짜 이제 나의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알 수 있지 않을까? 일단은 내가 변해야 된다고 느끼는 게 그것도 어떻게 보면 알아차리는 거잖아요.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되게 큰 변화인 것 같아요.
변화의 시작.
변화의 시작, 그쵸? 전 회사를 관두는 게 방법은 아닌 것 같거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네. 회사를 다니면서 충분히 나를 찾고 자아를 실현할 수 있는 거고, 저는 너무 창업, 창업, 창업하는 것도 되게 부적절한 것 같아요. 사실 창업으로 자아 실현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도 있고 정답은 없는 거니까.
그쵸.
근데 나의 정답을 찾으려면은 물론 여러 사람들의 말을 듣고 참조하는 건 좋겠지만 그것도 하나의 도그마가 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도그마가 뭐죠?
그것도 하나의 어떤 세뇌? <laughs> 교리주의?
예전에는 퇴사가, 그러니까 막연히 퇴사라는 게 되게 강조되는 시절이 있었고, 최근 들어는 또 창업이 막 되게 퇴사를 넘어서 창업을 해야 된다.
네. 그쵸. 네, 네.
근데 그것도 다 어떻게 보면 도그마인 거고.
그쵸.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면은 되게 그런 것들은 명확해지는 것 같아요. 내가 어떤 걸 지금 필요로 하는지. 그리고 이게,
그러니까 창업이나 퇴사는 그냥 결과인 거지, 먼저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고민하고 아는 게 먼저인 거잖아요.
그쵸, 그쵸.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내가 누군지 알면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이제 가끔 기업 가서 워크샵을 하는데 퍼스널 브랜딩에 대한 워크샵들이 포함될 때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표현해봐라 라고 하면 그냥 나는 40 몇 세 누굽니다 라고밖에 대답을 못하는 게 너무 슬픈 거예요.
네. 너무 슬프죠. 너무 슬프죠.
나는 어떤 가치를 즐기고 어떨 때 가장 행복하고 어떤 걸 싫어하고 어떤 걸 하고 싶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저는 이 일을 하는데 이 일이 제 가치관과 맞아요?
그쵸.
틀려요? 또는 사랑해요? 아니면 조금 여기서 고민이에요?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그냥 일이 나고 직장에서의 내가 나가 되는 게 너무 슬픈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보시면서 뭐 에어비앤비에 대한 질문이라던가 소울 서칭에 대한 질문들, 그리고 저희가 나눴던 나라는 사람이 누구인가에 대한 그런 고민이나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편하게 이야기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꼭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